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토종벌 통 좀 확인하고 그 풀도 깎고 그래서 좀 확인 좀 해보려고 왔는데, 엊그제 보니 뭐 토종벌은 가버리고 그 통 안에 양봉이 들어와서 들어앉는 걸 봤는데 일을 하는 건지, 이 양봉은 설탕 안 주면 안 돼가지고, 아, 이놈들 일 좀 하는 거 좀. 이 토봉을 쫓이고서 양봉이 들어앉았으니 이거 어떡하나 이거. 아이, 이놈들. 이 과수원 나무에 좀 저기서 몇 통 옮겨놨더니 여기는 토종벌이 안 될 것 같습니다. 산 쪽으로 다 옮겨야지 안 돼. 여기다 한 벌이 있고 한 통이 있었는데 가버리고 뭐 이놈들. 좀 가까이 쪽에서 좀 힘들고 그래서 멀리 안 가고 해놨더니만은, 아유, 이 풀 좀 봐, 벌통인데. 나무 한 몇십 그루 좀 과일나무 좀 심었더니 뭐, 아유, 감도 다 빠지고 뭐. 이제 장마철도 끝나고 무더위가 아주 뭐 절정으로 덥네요. 이놈들 이제 토종벌통에 들어있으니 양봉하는 사람들한테 이거 벌을 그냥 줬으면 좋겠는데, 이 통에서는 뭐 양봉이 살 수가 없어요. 통이 적어가지고. 벌이 양이 꽤 많은데 화분을 물고 들어가는 거 보니 이놈들이 벌써 집을 많이 전일했는 갭인데, 올해는 뭐 감이 좀 달렸는데 많이 달렸었는데 많이 빠지고 그래서.
다음 영상은 산 쪽으로, 전방 산 쪽으로 있는 벌통 확인하고 또 올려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